안녕하세요. iconic4050입니다. 오늘은 한번 사두면 오래 입게 될 봄 패션 아이템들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옷장을 열 때마다 내가 작년엔 뭘 입었었지 하고 생각하게 되지 않나요? 저는 매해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따로 또 같이 입으면 좋을 기본템들 준비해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유행을 타지 않고 어떤 체형에도 무난하게 어울리는 스트레이트 핏 데님입니다. 셔츠에도 재킷에도 잘 어울리고 신발도 크게 타지 않아서 코디하기가 참 쉽죠. 첫 번째 사진에 보시면 하트가 뿅뿅 올라가는데요. 이 표시는 구매 가능하다는 표시입니다. 제 영상에 제품 클릭하시면 이 제품 사실 수 있고요. 스트레이트 핏은 언제든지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마음에 드는 스트레이트 핏을 발견하셨다면 좀 사서 쟁여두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와이드 핏 팬츠입니다. 이 팬츠는 정말 여기저기 안 어울리는 데가 없는데요. 재킷과도 잘 어울리고 카디건과도 셔츠와도 그 무엇과 코디를 해도 다 예쁠 것 같아요. 요즘 쇼츠에 보면 와이드 핏 팬츠 일주일 돌려 입기 이런 영상들이 있는데 그게 과장된 게 아닌 것 같죠? 몇 벌 준비해두면 봄마다 잘 꺼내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미디 스커트입니다. 저는 제 체형에 H라인 스커트가 더 잘 어울려서 주로 H라인 스커트를 입는데요. 때로는 포멀하게, 때로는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바로 이 스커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름이 있는 풀스커트는 우아하고 여성스러워서 모임 룩으로도 출근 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네 번째 아이템은 말이 필요 없는 가디건입니다. 봄과 가을에 가장 사랑받는 아이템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렇게 루즈한 핏으로 아우터 대신 입어볼 수도 있고요. 또는 약간은 핏되는 가디건으로 속에 아무것도 입지 않은 상태에서 마치 스웨터처럼 이렇게 연출을 해도 너무 예쁩니다. 특히 와이드 핏 팬츠와도 너무 찰떡이니까 꼭 연출해보세요. 다섯 번째 아이템은 루즈한 핏의 재킷입니다. 제가 쇼츠를 올릴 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루즈 핏 재킷인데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신다는 거겠죠. 첫 번째 사진처럼 이렇게 허리에 벨트를 매서 또 다른 분위기로도 연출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갖고 계시는 원피스, 와이드 팬츠, 그리고 스트레이트 핏 팬츠 모든 것과 코디하셔도 잘 어울릴 거예요. 여섯 번째 아이템은 이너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같은 목이 깊지 않은 이너는 겉에 입은 정장이 다소 무거워 보일 수 있는데 그것에 힘을 빼주어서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들도록 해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슬픈 현실은 저처럼 목이 길지 않고 어깨가 좀 넓은 체형은 이런 옷을 입었을 때 어깨가 더 넓어 보이는 대참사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처럼 목이 깊게 패인 이너를 입어주는 게 좋은데요. 그래서 대안으로 많이 찾는 것이 바로 민소매입니다. 그런데 저도 그렇게 민소매 재킷을 한번 입어봤는데요. 날씨가 많이 더워서 겉에 걸 벗고 싶었는데 차마 벗을 수 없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목이 깊게 패인 이너를 입어준다면 걱정 없이 외출할 수 있겠죠? 일곱 번째 아이템은 점퍼형 재킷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봄에 보온도 해주면서 활동성도 편하게 할 수 있는 좋은 아이템입니다. 여덟 번째 아이템은 스카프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봄에 몸을 따뜻하게 보호해 줄 수 있고 또 옷이 온통 무채색 뿐이라면 이렇게 화사한 스카프 한 장으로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코디 중 하트가 뿅뿅 올라갔던 사진들은 구매 가능한 거 알고 계시죠? 제품 누르고 들어가시면 5% 할인 쿠폰 있으니까 꼭 다운 먼저 받으시고 구매하시면 정말 좋은 가격에 득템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더 예쁘고 예뻐지는 봄 되세요. 감사합니다.